아, C단계 십 호. 매일매일 열 문제씩 수학 실력을 다지는 수학 다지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 주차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문제. 삼백십팔 빼기 이십오 더하기 오십이래요. 세 자릿수에서 두 자릿수를 빼고 두 자릿수를 다시 더하는 자연수 혼합계산이에요. 덧뺄셈이 섞인 문제죠. 자, 이 문제 풀면서 선생님이 다른 친구들, 어떤 친구들이 실수하는 거를 봐가지고 좀 얘기해주고 싶은 게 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여기에 얘는 지금 이십오는 빼래요. 여기 앞에 있는 게 이 지시호야, 지시호. 이십오는 빼주고요. 오십이는 어떡하래? 더해주세요. 그 말이거든. 음. 그런데 어? 뒤에를 먼저 더해갖고 빼는 친구가 있더라고요, 글쎄. 그러면 안 되잖아. 그치? 음. 그래서 그런 실수를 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꼭 해주고 싶었습니다. 자, 보세요. 보세요. 삼백십팔에서 이십오는 빼고 오십이는 더하래요. 그러면 그냥 오십이를 먼저 더하고 이십오를 빼는 방법도 있고, 있고, 그 다음에 삼백십팔에서 이십오를 빼는데, 이십오를 빼는데, 아, 오십이 안에 이십오가 들었으니까 이십오를, 오십이를 이십오와 이십칠로 가르기를 해가지고 이렇게 싹싹 없애버리는 방법도 있죠. 그렇죠? 음. 어쨌든, 어, 이렇게 계산을 해야 맞습니다. 그죠? 그래서 삼백사십오가 되었잖아요. 그죠? 네. 이렇게 해도 역시 삼백사십오가 되잖아요. 맞죠? 그런데, 그런데, 아, 수업 시간에 어떤 친구가 얘를 둘이를 먼저 더하는 거예요, 글쎄. 그럴 수, 그러는 경우가 있기는 해요. 어떤 경우에 그래요. 우리 빼고 또 빼기에서 그렇게 했잖아요. 빼기 이십오, 빼기 오십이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했더라? 아, 빼고 또 빼기는 모아서 한 번에 빼주기 해가지고, 아, 빼고 또 빼기는 모아서 한 번에 빼주기 이렇게 하면은 이게 가능하지. 그렇지만 이 문제는 빼고 또 빼기가 아니잖아요. 빼고 더하기잖아요. 얘는 빼고 얘는 더하기잖아요. 그런데 빼고 또 빼기 형태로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십오도 빼고 오십이도 빼고 한꺼번에 빼는 형태가 되니까 전혀 다른 오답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래서 계산 순서를 그렇게 바꿔버리면 안 됩니다. 알았죠? 네. 꼭 명심하길 바랍니다. 그 다음 문제 보도록 하죠.
그 다음 문제. 자, 그 다음 문제도 더하기 곱하기가 섞여 있네요. 세 자릿수 더하기 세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 이렇게. 그럼 우리는 계산하는 이렇게 묶음, 계산하는 단위를 한번 정해보자 했었죠. 자, 그거를 정해볼까요? 이렇게, 그 다음에 곱하기는 한 묶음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묶어서 계산해야 되잖아요. 그쵸? 음. 근데, 어, 곱하기는 같은 수 여러 번 더하기야. 그러니까 사백육십사를 일곱 번 더해라. 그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얘는 묶음으로 생각해야 돼. 그쵸? 그래서 곱하기를 이렇게 묶어서 생각해야 되는데 또 더하기부터 하고 곱하기부터 해갖고 틀리는 친구가 있었단 말이지. 그러면 안 됩니다. 계산하는 순서가 틀리면 결과가 달라져요. 달라지면 답이 틀리겠지. 그치? 음. 그래서 꼭, 꼭 잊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뭐부터 하라고요? 곱하기는 묶음입니다. 그쵸? 곱하기는 묶어서 계산하는 거예요. 나누기도 묶어서 계산하고요. 꼭 잊지 말고 그렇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곱하기 계산해서 더해보려고요. 그쵸? 네, 그래서 이백오십삼은 아, 그대로 두고, 이백오십삼은 그대로 두고 사백육십사에 일곱 배를 해야 되는 거겠죠? 네. 사백육십사에 일곱 배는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일곱 배. 사, 칠에 이십팔. 그죠? 사, 칠에 이십팔. 여러분들이 이렇게 분배해가지고 따로따로 따로 계산하길래 선생님도 한번 그렇게 해볼까요? 자, 육, 칠에 사십이, 사백이십이지. 사백이십을 선생님은 그냥 두 줄 계산하려고 사백이십 이렇게 쓰겠습니다. 사백이십 자릿값에 맞춰서 썼어요. 그 다음에 사백 곱하기 칠은 사, 칠에 이십팔, 이천팔백이니까 이천팔백 이렇게 천원짜리랑 백원짜리에 썼어요. 그렇게 해서 그냥 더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되었을까요? 삼천이백사십팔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나왔죠? 네, 삼천이백사십팔 나왔습니다. 그래서 둘이 더해주라고요. 곱하기부터 하고 그 다음에 더하기를 하라는 얘기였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아, 이백오십삼에다가 삼천이백오십을 더하고 나중에 이를 빼주려고요. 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삼천오백일이 되죠? 네. 삼천이백사십팔을 삼천이백오십보다 이 작은 수로 생각해서 이렇게 계산을 좀 더 쉽게 해봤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도 선생님보다 더 잘하던데, 그치? 음. 자, 그 다음 문제 볼까요?
자, 삼 번 문제 나눗셈인데, 그치? 나눗셈인데 뺄셈하고 나눗셈을 하라고 가로로 딱 묶어져 있네요. 그쵸? 그러면 우리는 뺄셈부터 하고, 어, 묶어놨으니까. 그리고 나서 아, 나눗셈 계산하면 되겠어요. 그쵸? 나머지가 있나 봐요. 땡땡땡 나머지 이렇게 돼 있으니까 해보겠습니다. 바로. 자, 사십이에서 십육을 빼래요. 어, 여기서도 계산 실수하는 친구들이 있지는 않겠지? 음, 계산 실수가 잦은 친구들은 선생님이 자꾸 자주 쓰는 방법으로 한번 해보세요. 육십이에서 이십을 빼고 어떻게 하라고? 사를 더해줘 버리자고. 그러면 이십을 뺐으니까 얼마야? 사십이. 사십이에 사를 더하면 사십육. 이렇게 계산하면 쉬운 계산 되잖아요. 그쵸? 어, 계산 실수가 잦을수록 좀 더 쉽고 간단한 방법을 써봐야지. 자, 사십육 더하기, 그럼, 아, 사십육 나누기 삼을 해보라는 얘기네요. 그쵸? 네. 사십육 속에 삼이 몇 번 들었나? 우리가 사십육 속에 삼이 몇 번 들었나? 일일이 계속 계속 빼볼 수는 없잖아. 그래서 여기 몫이 이쪽에 쓰일 거잖아요. 그쵸? 여기 몫이 쓰일 건데, 나눗셈의 몫이 쓰일 건데, 나눗셈의 몫에 십의 자리, 일의 자리, 몫에도 자리값이 있어. 자리값 무시하고 막 쓰는 친구들이 있던데, 몫에 자리값 있어요. 십의 자리, 일의 자리 이렇게 쓸 거야. 그러면 십의 자리에 몫을 정할 때는 여기 십의 자리까지 보면 되지. 사십 속에 삼이 몇 번 들었나? 열 번 들었죠. 십의 자리에 열 번이라고 써놓고 여기 삼십을 빼면 되는 거야. 물론 삼십 이렇게 쓸 수, 써도 되지만 주로 삼 여기 뒤에 있는 영을 생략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아무것도 안 써 있다고 해서 당황하지 말고요. 아, 얘는 여기에 이렇게 원래 삼십인데 여기 영은 그냥 계산 안 해도 돼서 생략하는구나. 그렇죠? 그리고 십이 남았고 그 다음에 육이 또 남아있잖아요. 육을 내려주는 거지. 그러면 십육 속에 삼이 다섯 번 들었네. 다섯 번 뺄 수 있네요. 그래서 다섯 번. 한꺼번에 십오 뺐어요. 그리고 일이 남았네요. 아, 몫은 십오가 되었고요. 그렇죠? 몫은 우리가 십오를 구했고요. 나머지는 일이 되는 아, 나눗셈이었군요. 그렇죠? 다 나왔네요. 그래서 십오, 몫은 십오, 나머지는 일 이렇게 구해보았습니다. 그렇죠? 네. 나눗셈도 이제 잘 할 수 있죠? 내 나눗셈이 맞았나? 틀렸나? 검사해 볼 때는 어떻게 합니까? 이런 나눗셈이었으니까 아, 나누는 수에다가 몫을 곱해주고 나머지를 더하면 사십육이 나오나? 계산해 보면 되죠. 삼 곱하기 십오, 사십오죠? 거기다 일 더하면 사십육이지. 아, 딱 맞아 떨어졌네요. 그렇죠? 네, 우리의 나눗셈은 맞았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사 번 문제예요. 칠백이십오 속에 오가 몇 번 들었나? 이건 나눗셈 문제네요. 그쵸? 그런데 세 자릿수로 이제 좀 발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실력이 점점 좋아지고 있는 중이래요. 그쵸? 네. 아, 이거는 지금 칠백이십오 속에 오가 몇 번 들었나? 세로셈으로 한번 해볼까요? 가로셈으로 하는 친구들도 있대요. 음, 어떻게? 아, 얘를 오백과 이렇게 다 가르던데? 그치? 오백과 이백과 이십오로 이렇게 갈라갖고 하는 친구들을 아까 봤네, 선생님이. 아, 이렇게도 하던데. 음, 칭찬해 주려고 어, 선생님이 지금 써보는 거야. 오백 속에 오는 백 번 들었고요. 이백 속에 오는 사십 번이 들었고요. 이십오 속에 오는 다섯 번 들어서, 어, 그래서 백사십오만큼 들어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몫은 백사십오예요. 아유, 수 가르기를 아주 딱 여기 문제에 맞게 정확하게 잘했죠? 음. 세로셈도 해보죠. 세로셈도. 자, 칠백이십오 속에 오가 몇 번 들었나? 몫에, 이 위에 지금 몫을 쓸 건데, 몫에 뭐라고요? 자리값이 있다고요. 그쵸? 몫에도 여기가 백의 자리, 십의 자리, 일의 자리 이렇게 몫에도 자리값이 있으니까 자리값 좀 잘 지켜서 써봅시다. 아무렇게나 쓰지 말고요. 자, 그러면 백의 자리를 먼저 보죠. 백의 자리 칠백 속에 오는 백 번은 들었잖아요. 그래서 백의 자리에 백 번, 그렇죠? 그래서 오백을 빼주는 거야. 그치? 오백을 빼줬어. 그랬더니 백의 자리에는 이제 이백이 남았어. 그치? 그리고 십의 자리에 이십을 내려왔어. 그럼 이백이십 속에 오가 몇 번 들었나? 그죠? 이백이십 속에는 오가 몇 번 들었나? 몇십 번 들었나? 이 말이야. 그치? 그러면 아, 사십 번 들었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아무것도 안 써 있다고 해서 여기 그냥 이십이가 아니야. 원래는 이백이십인 거잖아. 그래서 오, 사, 이십, 이백만큼, 사십 번만큼 빼준 거야. 그치? 음, 여기도 이렇게 영을 안 써도 계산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어서 안 생략하는 중인 거야. 그치? 자, 그러면 이제 이십이 남았네. 어, 일의 자릿수에 오가 남았네. 그럼 이십오 속에 일은, 이십오 속에 오는 다섯 번 들었네. 그래서 몫의 일의 자리 숫자가 결정되었습니다. 백사십오예요. 세로셈을 해도 물론 여기 오백을 뺀 거라고. 오가 백 번 들었어. 그치? 어. 그래서 몫의 자리값도 잘 생각하면서 이렇게 하기로 해요. 네. 그 다음 문제. 자, 오 번 문제네요. 아, 속도가 빨라졌어요. 자, 그러면 여기도 계산하는 묶음을 보자고요. 곱하기는 한 묶음이고 나누기도 한 묶음이야. 곱하기를 거꾸로 생각하면 나누기가 되니까 곱하기나 나누기는 한 묶음으로 생각하시자고요. 자, 그러면 따로따로 계산해서 빼주라는 뺄셈 문제네.
알겠죠? 네, 계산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우리 바로 계산 들어가 볼까요? 자, 육십이 세 번, 육십 곱하기 삼 그러면 얼마? 어, 백팔십이지. 백을 반으로 나눠야 한대. 지금 우리 이렇게 묶어서 계산하고 있는 거 알지? 백 나누기 이, 백 속에 이는 오십 번 들었죠. 그래서 이렇게, 그치? 그래서 얘는 백삼십이래요. 그쵸? 백삼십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어때요? 간단하고 아주 쉽죠? 우리 지금 이 번 오늘 해야 될 거에서는 나눗셈을 정확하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계산 순서 잘 익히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꾸준히 열심히 해줘서 너무 기특하고 고맙고 예쁩니다. 자, 육 번 문제에서 또 이어서 만나도록 하고, 자, 안녕.